원한다면 내가 리뷰해 줄게. 핫한 신발 필요한 너를 위해.
조심스럽게 아무도 몰래 이리로 이리로
예, 클릭 대박 신세계 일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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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오.
간지를 이리로.
자, 오늘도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특별해.
뭐 이거 쇼미더머니야 뭐야? 짱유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짱유!
일일오 일일오.
짱유! 백만을 향해 일 위로!
아, 춘식이 형이 두 명 된 것 같아. 나 힘들어. <laughs> 벌써부터 힘들어.
아니 근데 너 왜 나온 거예요?
아, 햄이 뭐 나오라며요. 뭐 뭐 퓨마 신발을 리뷰하겠다고 햄이 뭐 나오라 않겠습니까?
아따 마 사투리 죽이네. 아따 마
네, 오늘 저희가 이제 푸마의 라이더 라인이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저희가 일단 신발을 리뷰하기 전에 뽑아 먹어야 돼.
뽑아 먹어야지. 네.
지금 저희가 래퍼만 거의 세 분을
세 분.
아, 누구누구가 나왔었나요?
모셨는데 더콰이엇, 양동근 형님, 세
더콰이엇? 진짜요?
네.
번째가 짱유!
네! 짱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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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미더머니 때 진짜 너무 재밌게 봤는데 요즘 근황이 어떤지.
십이월에 일일오라는 싱글이 나왔고 또 일월 달에 다 괜찮아질 거야 라는 겨울에 알맞는 또 싱글을 하나 내려고 생각 중이고요.
아, 어, 알맞는
그 다음에 이제 한 삼월에 정규 앨범이 이제 또 나옵니다. 정규, 짱유의 정규 삼 집.
짱유 삼월.
네.
와, 넌 계획이 있는 아이구나.
아, 예. 저는 항상 머릿속에 계획이 다 성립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가 또 무신사 티비잖아요.
아, 네.
무신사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지.
알죠? 무신사는 제가 어릴 때부터
어릴 때.
어릴 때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무신사를 검색해서 다 거기서 정보를 얻었거든요.
옷 좀 입는다 하는 사람들은 다 무신사 봤으니까.
근데 그게 이렇게 막 티비 광고까지 나오고 될 줄 다 몰랐어요.
난 난리
저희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사실.
났어요.
네.
대박이네요.
아무래도 무신사가 또 이제 패션, 네. 쇼핑몰 그리고 커뮤니티인데 평소 그 패션에 대한 철학이 있으신지.
철학, 브랜드를 따지지 마라가 제 철학입니다. 팁이 있다면 좋은 옷에 있는 친구 집에 방문해라. 브랜드는 모르는데 디자인은 엄청 세심하게 봐요. 저는 신발을 패션의 마지막이라 생각하거든요.
어, 역시.
옷을 아무리 잘 입어도 신발이 좀 이상하면 그 핏이 좀 이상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신발을 제일 마지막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서
오케이, 기습 질문. 짱유 아끼는 신발 베스트 쓰리.
이것도 제가 친구들한테 다 훔쳐온 거거든요. <laughs> 친구 집에 가서 제가 한번 딱 신습니다.
어.
신으면 어씨 내보다 잘 어울리네 하면서 이렇게 딱 이제 주도록 유도를 하죠.
음.
가장 최근에 받아온 신발이 이제 릭오웬스인데 컨버스처럼 생긴 거 있거든요.
아, 하이탑.
집이 잘 사는 친구들 좀 많이 어.
아, 맞아요. 예, 옆에 <laughs> 아파트 사는 친구들.
어.
아파트 사는.
예, 아파트 사는 친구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피에르 하디라는 브랜드라는데 전
음, 피에라디. 예.
음.
처음 듣거든요.
아.
지디가 옛날에 신고 다녔다고, 뭐 요즘은 매물이 없다고.
예, 많이, 많이 신었죠. 예.
매물도 없고 잘 나오지도 않고.
예. 그래서 그 희귀성 때문에 또 제가
음.
맞아요.
좋아하고, 또 이제 세 번째는 버버리에서 또 컨버스처럼 나온 게 있는데 또 거기에는 제가 또 영적 결혼을 한 상태거든요, 지금 현재.
아, 그래요?
영적 결혼이요?
영적 결혼은 누구예요? 갑자기 나 등골이 약간 오싹한데 영적이라 그래가지고.
영적, 아, 영적.
아, 뭐 그런 신적인 건 아니고.
<laughs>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 아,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
아.
마음 영혼적으로. 예.
음.
지금까지 짱유 씨에 대해서 우리가 또 근황과 예, 패션 팁을 좀 드렸는데 또 우리가 고품격 신발 리뷰 방송이잖아요.
그쵸. 스니커. 그쵸.
푸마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아, 뭐 사실 어떻게 어떤 디테일하게 막 라인이 있고 어떠한 디자인이 있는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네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그 모르는 입장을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적합한.
예.
맞아.
아, 일단은 푸마 하면은 좀 재미있는 게 독일 브랜드, 유럽 브랜드고요.
아,
아디다스의 이제 설립자 형제가 분리를 해서 아디다스와 푸마
맞아요.
아 그래요?
형제예요. 네, 형제예요.
십 대 후반 때는 또 이런 하우스 댄스가 굉장히 열풍이었어요.
아, 그러면 지브이에스
곧, 예, 지브이 스페셜이라든지 뭐 캘리포니아, 아, 뭐 그리고 우리가 또 빼놓을 수 없죠.
캘리포니아.
스피드캣. 그리고 그 푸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올림픽 선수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 우리가 아는 그 번개남 있잖아요.
아, 그럼요.
응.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비종목 그 운동선수들한테 굉장히 많이 이렇게 후원을 했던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 아프리카나 이런 제삼국에다가.
아, 그러니까 막 세네갈 이런 데도 막
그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다 푸마잖아요. 그러면은 푸마에 대한 추억이 있나요?
안정환.
안정환.
안정 역시
그 행님을 보면서 축구화를 또 따라 샀거든요. 그래갖고 그 축구화를 신고 제가 요리조리 막 많이 뛰어다녔습니다. <laughs> 빨간색 축구화였거든요. 퓨마 딱 신고
나 신고
신고
안정적이게 빡 달려가가지고 옆에서 골 못 넣게 막 하고. 예.
푸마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갔는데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신발 보여줘야 되니까.
가야 되니까 짱유님 언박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까야 되니까.
아,
일단은 이 박스가 이 우사인 볼트의 유니폼 색깔이네요.
아, <laughs> 유튜브 좀 봤어, 유튜브 좀.
아, 아주 초록색이죠.
아, 좀
아주
어.
해. 어, 좀 해요.
이쁩니다.
예.
아, 열고요.
아우, 오, 오, 홀리
오.
오, 오, 뭐 알록달록합니다.
씨.
오.
어, 알록달록합니다.
아우, 씨. 야, 막, 막 실버 막 있고요. 아,
오, 뭐 뒤에
오, 막
아,
은색깔이 있네.
뒤에는 막 은색
와, 뭐,
기가 막히네.
있고요.
와, 뭐고 이거?
음.
아, 아.
아, 이것도 뭐 알록, 아,
아우, 이 제품도 또, 아.
아름답다.
뭐고 이거? 뭐고 이거? 와, 뭡니까 이거?
아, 기가 막. 어, 요 두 제품 푸마 라이더 제품이죠.
라이더 제품 두 가지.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하나는 스타일 라이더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네. 하나는 퓨처 라이더.
퓨처 프라모델처럼 생겼네요. 약간 제가
어,
오.
건담 조립하는 거를 좀 좋아하거든요. 밑창도 엄청 특이해요. 밑창도 레고처럼 생겨가지고 네,
레고?
음.
좀 진짜 프라모델 같아요.
맞네, 큐빅 같네. 또 우리 또 옆에 계신 분이 박사 박사?
신발 박사.
신발 박사.
예. 네. 신발 박사.
아, 지발 박사.
신발 박사.
아, 아. <laughs>
라이더에 대해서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푸마 라이더 라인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독일에서 새로 시작된 스타일 신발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비기닝이 시작이 된 거죠. 모든 게.
라이프 스타일. 일반 사람들이 트랙이 아닌 일반 아스팔트 이런 도로에서 러닝을 할 수 있게끔 기능성 신발들을 이렇게 개발을 해냈던 거죠. 팔십 년대.
요 제품은 이제 팔십 년대에 원래 제품을 복각한 그 제품.
아, 좀 더 업그레이드.
그대로 만들어 업그레이드도 시켰죠. 물론 업그레이드도 시키고 그 당시에 있었던 디자인과 기능적인 부분들을 보완을 해서 다시 내놓은 신발이에요.
팔십 년대 사람들이 이런 걸 다 신고 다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은 그 착용감, 예, 발이 인간한테 제일
그쵸? 신발 편해야 되거든. 어, 편해야 되거든.
아주 실질적인 남자네.
중요해요. 예, 그래서 착용감이 일단은 진짜 제일 중요한데.
아, 맞아, 맞아.
되게 젊은 친구인데 중요한 걸 잘 짚고 있네.
예, 이 관계자님들 너무 이뻐요.
<laughs>
이거 어느 브랜드 못 껴줄 것 같아요.
아, 또 약간 동대문 시장 스타일인데. <laughs> 퓨처라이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보면은 패스트라이더라고 하는 신발이 또 있어요.
맞아요.
뒤쪽까지 오는 와플창을 그 패스트라이더에서 영감을 받았다 그래요. 이 와플창이 뒤쪽까지 이게 이어져 있어요.
뒤꿈치까지 올라와서 그 안정적으로 이제 뒤꿈치에 어떤 이렇게 cushioning을 잡아주는, 예, 예.
음. 이렇게, 그쵸? 이렇게 뒤쪽에 잡아주고 라이더 폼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음, 요 midsole이 이게 라이더 폼.
그래서 이거는 새로 개발된, 그러니까 좀 합쳐놓은 거예요. 외관적으로도 되게 독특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일반 신발에서 볼 수 없는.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어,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플라스틱인데 디자인적 요소도 되면서 이거는 제 약간 뇌피셜이에요. 이렇게 박혀 있으면서 뒤틀리는 걸 방지할 거예요. 뒤쪽이. 아마도 기능적으로도 들어가 있는 제품일 거다.
진짜 진짜 미안한데 지금 몰라서 뇌피셜이 무슨 말이야?
음. 아 진짜 형 공부 좀 해!
네, 비...
아씨, 아, 씨발 모를 수도 있지 내가.
재질적으로 보면은 여러 가지 소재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아,
음,
그쵸?
맞네.
앞쪽에 toe 부분은 이제 보통 이렇게 많이 접히다 보니까 일반 가죽들보다 스웨이드를 많이 써요. 일반적인 뽕뽕뽕뽕 뚫린 메쉬가 아니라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매끄러운 느낌으로. 가죽이 들어간 부분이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힐 컵이랑 그리고 이제 푸마의 로고, 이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로고.
맞습니다.
이 outsole에 보면은 이 패턴이 충격 흡수를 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이름은 피더바인.
피더바이.
이, 이 신발에도 들어가 있고 이 신발에도 들어가 있고, 이건 네모날 뿐이고 이건 동그랄 뿐이고, 그렇게 기능적으로 전부 다 만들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아, 좀 다르네요.
음, Federbein은 이 완충 스프링의 독일어라고 하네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클래식하고 올드한 그 감성 그대로를 갖고 있는 것, 그리고 아까 말한 그런 cushioning의 어떤 돌기 부분, 아, outsole 같은 부분, 이런 것들로 futurism을 섞어서 퓨트로의 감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퓨처 라이더라는 이름을 정한 것 같아요.
음. 그쵸. Outsole.
십이월 칠일 날 발매를 하고 있죠.
십이월 칠일. 네. 십이월 칠일.
근데 옆에 또 아까 조금 더 화려하고 조금 더 chunky하고 조금 더 어글리한 <laughs> 스타일이 확실한 스타일 라이더 제품.
네. 맞아요. 우리가 디테일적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기존에 있었던 midsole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기능이 들어간 midsole이 들어가 있고, 이제 patent 에나멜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에나멜 소재로 돼 있는 은색에, 그리고 옆쪽에도 이렇게 녹색, 눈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푸마라는 자수 자체도 되게 성의 있게 들어가 있고, 이게 단가가 되게 싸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네. 얼마요?
이게 십, 십일만 구천 원일 거고요. 이게 십구만 구천 원.
아.
십일만 구천 원에 이 정도의 스타일의 신발을 가질 수 있다 하면 저는 충분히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
가성비보다 스타일적으로도 잡아주세요.
맞아요.
디자인에 대한 디테일이 완전.
디자인에, 그쵸?
저는 요 라이더 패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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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밀리 그 제품을 보고서 어 지금 푸마 라이더 제품의 과거부터 미래까지를 좀 보고 있는 그런
음.
그쵸.
것 같아요. 짱유 씨 어때요? 요 제품 보니까 좀 어떤 느낌이 있나 좀?
처음 퓨마에 대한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누가 어떤 패션에 입어도 괜찮은 신발인 것
음.
어,
같아가지고.
어, 여러 가지 스타일을 소화를 하죠.
예, 이게 잠시 보면은 이 바지가 이거는 좀 과한 편이잖아요.
어, 맞아 맞아.
과한 편인데도 이 신발이 별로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은 여기는 약간 좀 바지가 심플한 편인데 또 심플한 곳에 신어도 예,
오, 이거 바지 하나에 다 나오는구만.
아, 장사 좀 하겠는데?
굉장히 예,
<laughs>
어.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떤 스타일에도 굴하지 않는 신발인 것 같아서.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짱유 씨의 음악 스타일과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아, 형님.
아!
와!
네. 어. 근데 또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은 신세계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또 이천이십 년 봄, 봄에 발매될 이 라이더 어, 패밀리의 제품, 새 제품을 선공개 해드리겠습니다.
네, 세종. 음. 이게, 그쵸?
이건 초록색.
오, 퓨처 라이더.
퓨처 라이더. 네. 와, 진짜로 또 다른 신발 같죠?
그러니까
이 신발을 뭐가 살렸냐면은 이 핑크색 줄이 살렸어요.
라인,
다른 거보다.
아, 마, 아, 이 디테일이 또 있네, 이렇게.
예. 이, 이 핑크색 줄이 아무 기능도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가 살렸어.
아.
라이닝을 준 거지.
어, 진짜 라이닝 이거 하나로 모든 컬러가 다 조합될 수 있게.
오,
아.
이게 더 이뻐. <laughs> 아니, 나, 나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오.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밖에 안 나와.
아, 진짜요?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아이보리 컬러에 검정색에 이런 포인트 들어간 거는 망하는 경우가 없어.
화이트에 블랙의 포인트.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오, 이거는 무슨, 와, 핑크.
야, 야, 이거는 짱유 씨가 좋아하겠다.
이야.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봄에 발매될 제품이잖아. 이월, 삼월.
아, 봄이랑 어울리네.
진짜 딱 봄 느낌. 아,
아, 색깔 자체가 좀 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말한 대로 꽃 같아요.
어, 맞아. 꽃.
음. 이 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발매를 한다 그래요.
아,
일단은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이 두 제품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내년에 이 제품들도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우리 이천이십 년도에 발매될 제품을 이렇게 봤는데 짱유 씨 내년 봄에 또 유행할 스타일이 어떤 게 있는지 혹시 개인적으로 내피셜.
네.
내 피셔 배웠네?
어, 제 내피셜로는 이제 봄쯤 되면은 그 이제 많이 쌓여있던 재고들이 구제시장에 많이 풀릴 겁니다. 그러니까 봄이 날씨가 풀리자마자 일찍 가세요, 여러분. 일찍. 일찍 가서 get을 해야 우리 이 신발에 알맞는 옷들도 구할 수 있으니까.
이천이십 년대 트렌드는 <laughs> 구제시장에서 만나보시길
예, 구제시장에서, 예.
아침 일찍 가야 돼.
아침 게트해야
예, 아침 일찍. 예.
어, 늦게 가면 안 돼.
된다고 합니다.
그 동묘 같은 데도 아침에 가야 돼요.
해야 된다고.
저녁에 가면 안 돼요. 아침에 가야 돼요, 동묘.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 이렇게 <laughs> 짱유와 재밌게 처음 우리 또 신세계에서 푸마를 신발을 리뷰를 하면서 재밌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미래에 이 신발이 갑니다.
가고 있어요.
구독과 알람
좋아요와 알람
알람
설정까지 부탁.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신사티비 신세계 춘식
주승이었습니다.
짱유!
예!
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